음, 안녕하세요. 오토리더입니다. 오늘은 tpms 장비 씨알티 오일일을 가지고 그 센서 학습하는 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메뉴 중에서 타이어 공기압 진단이라는 걸 누르시고요. 네, 이 차가 유럽 차인지 아시아 차인지 미국 차인지를 선택하는데 벤츠 유럽 차니까 유럽 차 누르시고, 자, 좌우 상하 버튼을 이용해서 차 브랜드를 선택하시고, 이거 이천십구 년 이일, 이일삼, 이일삼의 그 포매틱 장비니까 이 클래스를 들어가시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차의 연도하고 그 다음에 센서 그 형식하고 그 다음에 그 어쨌든 그 바디나 아니면은 그 엔진 형식을 선택하는 게 중요하고, 어, 정확한 정보를 모를 때는 음, 차량 등록증을 참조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더블유 이일삼에 이천십구 년 거 더블유 이십이이기 때문에 예, 어, 사삼삼 헤르츠의 더블유 이일삼, 예, 이 클래스 이천십구 년 거 요걸 선택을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센서 학습이라는 게 있어요. 학습을 누르시면은 복사가 있고 오비디 학습, 자기 학습인데, 자기 학습에는 계기판에서 이렇게 수동으로 하는 학습이고요. 어, 복사는 다시 이제 센서를 복사하는 건데 이 부분은, 어, 그냥, 어, 스킵하시면 되고요. 센서 학습은 오비디 학습이나 자기 학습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얘는 오비디 단자를 연결해서 진단기로 할 수 있는 오비디 학습, 어, 음, 이 있고 자기 학습인데, 예, 간편한 오비디 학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센서 그 학습을 하는 과정들이 쭉 나옵니다. 이제 프로그램을 하거나 아니면은 정품 센서를 갖다가 일 번 타이어에다 잘 장착을 하고요. 이 번은 공기를 제대로 넣으라는 소리고요. 이제 삼 번이 그 tpms 이 장비를 가지고 운전석부터 돌면서 센서 아이디를 활성화를 시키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고 나면은 사 번 키 on하고, 어, 진단기 연결해 가지고, 어, 활성화된 아이디를 이슈에다가 써주고 시동 on하고 그 다음에 띡띡띡띡 가져오게 되고 시동 off하고 on하고 주행하면 된다는 뜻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오비디 학습에서 오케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자, 이제, 어, 장착을 하고 공기압을 넣었으니까 활성화를 시키라고 나오는 거거든요. 자, 여기서 운전석 바퀴부터 이렇게 해서 자, 활성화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다시 조수석 바퀴로 가가지고 오케이 버튼을 누르시고요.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조수석 뒤로 가서 오케이 버튼을 누르시고요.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 뒤로 가서 오케이 버튼을 누르시고요. 가져오고요. 자, 여기에서 지금 음, 보시면은 활성화 삼 번 과정에서 네 개의 센서 아이디를 정확하게 다 가져왔어요. 자, 그러면 이제 어, 사 번, 오 번 단계 아까 그 메뉴에 보시면 진단기 연결하라고 나오잖아요. 그 진단기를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연결한 다음에는 진단기가 좀 꼬였는데 잠시만요. 음, 이렇게 해서 하시고, 그 다음에 차 문 닫으시고 뭐 타셔도 되고요. 아니면 밖에서 하셔도 상관없고요. 자, 키 온을 하시고,
후불카드입니다.
예. 여기에서 활성화 시킨 다음에는 이제 그 다음에 오케이 들어가기를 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활성화 띡띡띡 가져온 아이디가 다 이렇게 쓰셨, 어, 가져왔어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이슈에다가 전송을 해주는 과정이 필요한데, 그게 센서 학습 과정이거든요. 오비디로요. 여기서 오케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얘가 통신을 해요. 이미 지금 이제 진단기는 꽂아 놨고요. 통신 중입니다. 기다려 달라고 하고 무선 전송 중이고, 이제 센서 학습 성공이 나왔고, 여기서 오케이 버튼을 눌러 주시잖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통신하고 기다리라고 하고, 자, 아까는 활성화를 시켰을 때는 그 우측에 센서 아이디가 하나만 써 있었었잖아요. 보시면은 활성화된 아이디가 있고 오비디 아이디가 있고 그래요. 근데 지금은 활성화시킨 좌측의 아이디를 우측의 오비디에다가 이씨유를 통해서 오비디, 이씨유에다가 기록을 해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좌우가 동일하게 다 맞아야 돼요. 그래서 저희가 운전석부터 띡띡띡띡 해가지고 한 바퀴 돌아서 가져온 그 활성화된 아이디가 이씨유에 써지, 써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어, 오비디 진단기, 진단기를 꽂아가지고 이, 음, 지금 씨알티 오일이라는 진단기를 차에다 꽂고 그 다음에 오비디 단자를 통해서 학습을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활성화도 제대로 됐고 활성화된 아이디가 오비디에 제대로 써진 센서 학습이 어, 마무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오케이를 눌러 볼게요. 네, 끝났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활성화시키고 그 아이 어 저기 뭐야 어 그 다음에 그 활성화시킨 아이디를 갖다가 어쨌든 이슈에다가 써주는 것까지 끝났고, 여기 도움말을 보시면은요, 요 과정이 잘 설명이 나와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일 번부터 쭉 그 순서대로 한 거거든요. 타이어 장, 어, 센서 장착하고 공기 넣고, 그 다음에 TPMS 도어 가지고 찍찍찍 돌면서 활성화 시켰고, key on했고, 그 다음에 오 번에 이제 이 진단기 어, 어, 차에다 연결했고, 그 다음에 아이디 이제 다운 받았잖아요. 아까 아이디 다운 받는 게 활성화된 아이디를 이슈에다가 써준 거거든요. 그 다음에 육 번 어, 시동 on 해놓은 상태에서 가져온 거를 띡띡띡띡 전송을 해줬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칠 번 key off 한번 했다가 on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차량 어쨌든 한 삼십 킬로미터로 해가지고 십 분 이상 운전을 하라는 건데, 요거 같은 경우는 바로 그 지금 이렇게 되면은 어 계기판에 바로 이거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 뒤로 가기 하시고 메뉴 중에서 여기 홈 버튼 메뉴 누르시고요. 여기서 서비스 서비스로 가셔서 요 홈 버튼 오케이 하시면 타이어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그러면은 보시는 것처럼 계기판에 타이어 정보가 정확하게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지금 오비디 단자를 통한 그 학습까지 마무리한 겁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정보를 제공한 것은 오토리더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